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음이 우울할 때 바치는 기도. 주님, 제 마음이 무겁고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당신께 의지하고 싶습니다. 제 내면의 슬픔과 불안을 아시는 주님, 제게 위로와 평안을 내려주소서. 제가 낙심하지 않도록 당신의 사랑과 자비를 깨닫게 하시고 제 삶을 인도하시는 손길을 신뢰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제 영혼이 어두움 속에서 방황하지 않게 하시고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성모 마리아님, 저를 위해 전구해 주시어 제 마음이 주님 안에서 다시 평온을 찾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